직원에게 권한을 주는 것의 긍정적 효과. 단순히 주는 것은 이게 사형식으로 쓰였기 때문에 IO, DO 이렇게 온 거지. 직원들에게 어, a sense of agency, 주인의식이야. 주인의식을 주는 것은 동사가 여기 있는데 짝대기 사이를 보면은 어, 즉 주인의식 주는 게 뭐야? 느낌이래, 느낌. 동격. 그들이 어, 통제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어, 느낌. 그리고 또 그들이 가지고 있다. 진정한 의사결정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는 느낌. 어쨌든 이런 주인의식을 주는 것이 어, 급격하게 증가시킬 수 있다. 얼마나 많은 에너지와 집중을 그들이 가져올 수 있는지 그들의 일에. 그리고 자, 별표 친 거는 항상 어법 문제로 낼 수 있으니까 왜 별표 쳤는지를 한번 생각해 생각을 해. 셀 수 없는 명사니까 much가 맞지. 한 연구 이천십 년 어, 그 제조 공장 오하이오에 예를 들어서 면밀하게 조사했다. 살펴봤다. 연구지? 자, 그래서 아, 요거 빨간 거 한번 다시 봐봐. 직원에게 주인의식을 주는 게 증가를 시켰대. 일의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와 집중을. 실험을 했어. 실험을 했는데 뭘 실험을 했냐? 어, 조립 라인 근무자들을 면밀히 실험을 했다. 살펴봤다. 어떤 조립 라인 근무자들이냐면은 권한을 부여하다의 수동태지. 권한을 부여받은. 이거 empower 오형식으로 써서 목적보 그대로 내려온 거야. 권한을 부여받았대. 어, 만들라고. 작은 결정을 하라고. 하라고. 뭐에 관한? 그들의 스케줄과 어, 업무 환경에 관한. 다시 한번 어, 한 연구, 예를 들어서 오하이오주의 그 조립 공장의 한 연구는 면밀하게 살펴봤다. 조립 라인 어, 근무자들을 권한을 부여받은 작은 결정을 하도록 권한을 부여받은 그들의 스케줄과 작업 환경에 대해서. 그래서 스케줄, 작업 환경에 권한을 부여했어. 권한을 부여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냐? 그들은 디자인했어. 그들만의 유니폼을. 권한 부여한 거지. 그리고 가졌어. 권한을. 근무 교대에 대한 권한을 어, 받았어. 권한 부여한 거지. 어, 모, 모모인 반면에 모든 제조 과정과 그 임금, 임금 스케줄, 임금 규모는 유지했어. 똑같은 상태로. 이게 실험을 하려면은 나머지는 똑같이 있는 상태에서 권한을 딱 부여해줘야지 그 실험 결과가 제대로 나올 거 아니야. 권한을 부여했는데 나머 돈도 막 많이, 많이 준다? 그러면은 아니, 돈 많이 줘서 잘한 거야. 이렇게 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same이라는 거야. 그래서 권한을 부여한 내용 반면에 나머지는 다 똑같이 똑같이 유지시켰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두 달 만에 생산성은 그 공강, 공장의 생산성은 증가되, 증가되었다. 이십 퍼센트까지. 이거 with 분사구문이지? 모르는 사람 적어. 해석이 뭐였어? 목적어가 뭐뭐 한 채로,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 그래서 어, 그 근무자들이랑 스케, 어, 근무자들이 휴식을 취하는 거잖아. 능동관계니까 ing 쓰는 거야. ing. taken 이렇게 오면 안 된다.
자, 그래서 근무자들이 짧은 휴식을 취하면서, 짧은 휴식을 휴식을 짧게만 하고 다시 또 일하러 간 거잖아, 지금 스스로. 그리고 어, 더 적은 실수를 하면서 이십 퍼센트가 향상을 했대. 좋은 거지, 지금. 그래서 주는 것은, 직원들에게 통제감을 주는 것은 향상시켰다. 얼마나 많은 자기 통제력을 그들이 가져오는지, 그들의 직업에. 그래서 통제감 주는 게 향상시켰다. 통제력을 업무에 가져오는 거. 그리고 참고로 over는 가장 많이 쓰이는 거 내가 적어놨어. 어바웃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동안 뭐뭐보다. 아까 어바웃 여기 있지. 여기서는 어 그들의 스케 아니 어, 아니 어디 갔어? over over 어디 있었는데? 근무교대 어 여기 있지? 여기서 어바웃의 의미를 쓰인 거지. 근무 교대에 대해서 권한을 부여받았다. 그래서 직원에게 권한을 주는 것의 긍정적인 효과. 천천히 내용 다시 살펴보면서 제대로 보고.